남의 유익을 구함으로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 고린도전서 10장 23절에서 11장 1절 말씀. 모든 것이 허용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허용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든 자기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십시오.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어떤 것이든 양심에 거리낌이 생기지 않도록 묻지 말고 드십시오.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다 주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여러분을 초대했는데 여러분이 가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앞에 차려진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에 거리낌이 생기지 않도록 묻지 말고 드십시오. 그러나 만일 누가 여러분에게 이것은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입니다 라고 한다면 말해준 사람과 양심을 위해서 먹지 마십시오. 내가 지금 말하는 양심은 당신 자신의 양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양심입니다. 왜 내 자유가 남의 양심에 의해 판단을 받아야 합니까? 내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식사에 참여한다면 왜 감사하는 것으로 인해 내가 비난을 받아야 합니까? 라고 반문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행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십시오. 여러분은 유대 사람에게든지 그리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의 교회에든지 걸려 넘어지게 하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나도 모든 일에 모두를 기쁘게 하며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합니다. 이는 그들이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처럼 여러분은 나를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아멘. 요약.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일은 아니니 누구든 남의 유익을 구해야 합니다. 땅의 모든 것이 주의 것이기에 어떤 음식이든 감사함으로 먹을 수 있지만 우상의 제물임을 알게 되면 알게 한 자와 그의 양심을 위해 먹지 말아야 합니다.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합니다. 기도. 주님, 제게 허락된 자유를 과용해 다른 사람의 양심에 판단하는 마음이 들게 한 일을 용서하소서. 진리의 말씀을 실천하되 연약한 이들을 고려하는 신중함도 잊지 않게 하소서. 복음에 합한 이타적 삶으로 많은 사람을 구원의 길로 이끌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